잡고 있습니다. 자, 이어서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청소 작은 비호, 금년 나이 역시 13살, 690kg의 병종 체급으로 훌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봄돌의 싸움입니다. 최근 5경기 전적 기량 검증을 포함해 2승 2패입니다. 승률 57%를 기록 중인 청소의 이름은 작은 비호, 최진호 조교사가 코끼를 잡고 있습니다. 자, 동갑내기 13살, 두 발목의 진검승부입니다. 약간 전방향에 볼을 갖고 있는 청소 범돌, 전성기 시절 스타급, 정상급이었던 청소 작은 비호. 본 경기장에서는 처음 만나게 될 양측 선수들 경기 시작했습니다. 꿀코치기 이어가는 작은 비호, 배치기를 시도하는 범돌. 자, 오른손은 작은 비호. 네, 양측 모두 초반 꿀끝치기로 신경전을 잠시 펼치는 듯 했지만 범돌의 꿀 끝에 작은 비호가 먼저 전의를 상실하면서 깨끗하게 항복했습니다. 보다 정확한 경기 결과 잠시 후 전광판으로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승패 확정 전까지 물건을 옮기거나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. 3경기 복승식 시행.